라면 먹고 갈래? 구독할래?
나 구독.
난 좋아요 누를래.
아, 알림 설정 해야지.
어.
야야야, 오늘 점심 진짜 봤어? 완전 별로야. 와, 어떡하냐. 아.
아유, 야, 나이가 몇 갠데 급식 투정이나 하고 있어.
스물여섯 개요.
아, 근데
야, 야, 배움이 왔다. 오늘 또 급식 맛없는 거 콜라랑 듣고 지 혼자서 뭐 마음 먹으려고
야,
야,
사왔네.
뭐야?
뭐야?
아, 오늘 우리 점심 특별이잖아.
아, 맞아.
그래서 내가 매점에서 신상 라면을 이렇게 사왔어.
와,
아,
뭐야?
뭐야?
이건 짱구라면, 이거는 별뽀빠이 라면.
짱구 뭐야?
야, 근데 이거 이름이 우리 옛날에 먹던 과자 이름
응.
그니까.
아니야?
어, 그러네?
옛날 그 과자를 이렇게 라면으로 출시를 한 거야.
야, 근 별로 맛은 없어 보이는데?
아, 신상은 일단 뭐야? 먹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
아, 인, 인정.
그리고 이 라면과 딱 비교하려고 내가 과자까지.
와, 야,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거야?
대박. 이거 일단 하나씩 먹자.
지금.
아니야, 라면 먹고.
야, 야, 지혜도 너무 화내지 마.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잘했지?
또 나와.
자, 그러면은 라면이 과자랑 똑같은지 비교해보니까 과자를 먼저 먹자.
그래, 그럼 우리 이걸로 오늘 점심 해결하자.
그래?
아!
뭐 먼저 먹을까?
짱구가 제일 유명하니까 그래도 짱구를 먼저 먹는 게.
그 짱구가 이 짱구는 아니긴 한데. <laughs> 그렇게 해볼까?
그래, 그래.
야, 그럼 내가 다 뜯어놨으니까 짱구 과자부터 한번 먹어보자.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이건 진짜 먹기 전에 다섯 손가락에 꼭 다 끼고 넣기 시작해야 돼.
응. 야, 입에 넣으면 끝이지.
어?
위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맞아.
우리 하이파이브 하고 먹을래?
그럴까?
에휴, 야, 우린 그냥 먹자, 현민아.
맞아.
음.
근데 진짜 딱 옛날에 먹었던 그 맛이랑 똑같은 것 같아.
응, 응, 응.
맞아.
변한 게 없어.
응, 변한 게 없어.
응. 아니야.
변하지 마. 네 과자처럼.
당연하지.
육갑 떠내기.
빨리 먹어봐. 뚜뚜루뚜 뚜뚜루루뚜.
다, 뭐야?
응, 아까부터 좀 시끄럽길래.
근데 이게 뭔가 라면으로 된다고 하니까 뭔가.
어?
불안한데?
아, 진짜?
어, 나도 나도 나도.
저 볶음면이 허니 시나몬이니까 뭔가 부담스럽지 않게 달고 맛있지 않을까?
난 아닐 것 같은데?
야, 니 나한테 자꾸 시비 걸래? 나 사투리 나오게 할 거다.
야!
왜?
짱구나 처먹어. 처먹어?
그래.
<laughs> 응, 맛있다.
야, 이거 과자 다 먹겠다. 우리 이제 면이랑 진짜 비교해보자.
그래?
그래, 그래.
응. 짜잔.
짜잔.
우와!
와, 뭐 햄도 있는데 햄?
어!
대박이지.
햄 있네? 살짝 매콤한 시나몬 냄새 나는데?
나도 카레가 가까워.
그냥 시나몬 냄새 나는데?
야!
왜? 자꾸 뭐라 해? 콧구녕 꼭 줄여라!
아니.
너 자꾸 그럴래?
야, 현민아 카레지?
현민아! 시나몬 냄새지? 솔직하게 말해.
야, 이건 시나몬이야.
그래!
이, 이건 시나몬이 아니어도 시나몬이야.
짜증나네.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그래!
쓸데기 없는 말 하지 말고 이거나 먹자.
그래, 그래. 한번 먹어볼까?
이거 달콤한 카레 맛이야.
음. 난 내 스타일인데?
맛있어.
아, 난 첫맛은 좋은데 끝맛이 좀 뭐지?
아, 진짜?
야, 맛있다.
맛있다. 야, 맛있다. 응,
이거 약간 진짜 야끼소바 맛도 나지 않아?
응,
그치?
야, 진짜 맛있다.
야끼소바 맛이 나. 과자랑은 연관이 없어, 맛이.
응.
맞아.
응, 응.
그러면 과자랑 같이 먹어보자.
그럼 혼종을 만들어 보자고? 그럼 해보자. 자, 다들 먹어봐.
네.
과연.
Three, two, one.
아, 말도 안 돼.
맛있어. 야, 이거 뭐야?
이 달달구리 해지면서 맛있어, 짱.
이게 무슨 맛이야? 이거 요리야.
선생님 이거 이상해요.
무슨 튀김, 튀김.
야,
어! 튀김 야끼소바 먹는 것 같아.
어, 진짜.
음!
튀김 야끼소바. 그리고 이게 살짝 그 카레 향도 난다 했잖아.
음.
카레의 매콤함과 야끼소바의 그 뭉근한 맛과 과자의 이 허니 시나몬 달달한 맛까지 합...
음.
뭐야? 야,
야 이거 왜, 왜 맛있냐?
그러니까 왜, 왜 맛있지 이거?
어. 내가 만약 시청자였으면 거짓말 할 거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맛있어.
야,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광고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어.
그래, 라면맛 과자면 몰라도 과자맛 라면은 진짜 애들 장난 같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거든. 우리 이거 진짜 엄청 우리 다 먹었잖아, 과자랑 라면 지금.
나 진짜 다 먹었어.
야, 이거 먹으니까 별뽀빠이도 진짜 먹고 싶지 않아?
아, 야, 진짜 너무 궁금해.
아.
빨리 먹어보자.
빨리 먹어보자.
자, 하나씩 받았지?
네.
아.
여기 안에는 진짜 그 별.
아! 이렇게 별사탕 이렇게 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지.
이렇게.
진짜, 어? 고소해. 살짝 이거는 건빵 맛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아?
맞아. 고소하고 달달.
응, 응. 뭔가 이런 담백한 맛이 심심할 때쯤 별사탕 딱 먹어주면 아유, 달달하고 맛있지.
나는 옛날에 별사탕만 마지막에 먹었어.
뭔지 알지? 이거 그리고 뭔가 음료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목 맥힌다는 거죠?
그렇지.
<laughs> 이건 야끼소바에 섞어 먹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야끼소바랑 같이 먹자.
<laughs> 응.
음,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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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내가 끓여올게.
그래?
그래.
자, 이렇게 끓여왔는데 요건 조금 내용 구성이 좀 달라.
어. 아, 진짜?
뭔데? 이거는 파는 야끼소바처럼 마요네즈 소스가 이렇게 따로 동봉이 돼 있어.
응. 아, 맞네. 우와, 대박.
우와.
마요네즈 소스 한번 뿌려볼게.
어. 오.
아, 내가 예쁘게 못 뿌리네, 되게.
아니야, 너가 이쁘다.
아, <laughs> 얘도 참.
음.
이거 소스 다 같이 섞어볼게.
파마야.
어.
응?
이거 맛있겠다.
음, 그니까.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거든?
염, 염색인가 파마인가.
염색약 냄새.
마요네즈에 살짝 상큼한 그런 향이 나네.
먹었을 때 맛 안 나면 돼.
그래, 그래.
한...
먹어볼까?
진짜 야끼소바 맛 난다. 먹으니까 해물 맛 나.
아니, 진짜 짭조름하니 진짜 맛있다.
짜!
맛있어?
아니, 아까 우리가 먹었던 거는 그냥 야끼소바 맛이 났었잖아. 근데 이거는 뭔가 해물 야끼소바 맛이 나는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것 같아.
이건 진짜 약간 굴소스 누가 봐도.
어, 맞아.
응, 응.
굴소스.
이거 여기다 과자 넣어서 먹어보자.
조합이 어떨지
음.
또 안 그러, 안 해볼 수가 없지.
궁금하긴 하다. 맞아.
맞아. 비슷할 것 같아.
야, 우리 장금이 먹어본대.
방금이? 어때?
약해? 아니야, 아까 그거 정도까지는 아니야?
별로, 별론가 본데?
야, 별로야. 여기 섞어 먹으니까 뽀빠이 맛밖에 안 나.
그냥 이거는 이, 이 상태로만 먹는 게 낫다.
나쁘지 않네, 나는?
나쁘진 않아. 하지만 굳이 이렇게 먹겠느냐.
그건 아니야. 근데 라면 자체는 되게 괜찮네.
음, 음, 음. 전혀 과자의 맛이 생각나는 맛은
아.
맞아.
아니다.
음.
근데 오히려 과자 맛 같이 만들었으면 더 이상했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지?
이상했겠지.
근데 미래 진짜 맛있나 봐.
아니, 나 현민도 먹을래?
맛있다.
라스탕해.
네.
그래, 그럼 내가 먹을게.
근데 짱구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나는?
나 둘 다 진짜 맛있어.
음, 나도 둘 다 너무 맛있어.
지연이가 맛있다고 하는 건 진짜 맛있는 건데.
클리어했다. 맞아, 맞아.
응, 진짜 맛있어. 컵라면은 퀄리티가 아니야, 정말.
음, 음, 다 먹었다.
진짜.
오, 네.
<laughs>
아, 저 맛있어.
그러니까, 아야, 맛은 있었는데 나 별로 배 안 차.
우리 그냥 맛만 본 거잖아. 후식 먹어야지. 짠 거 먹었으니까 뭐 먹어야 돼?
단 거!
단 거! 여름인데 뭐 단 거 있나?
빙수?
빙수?
언제 먹는데?
우리는 지금 바로 먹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다음 주쯤에 볼 수 있을 거야.
<laughs> 이렇게 스포를 해준다고?
우리가 만드는 디아이와이 빙수 기대해달라고?
어? 너무 기대된다. 그럼 원래 만들어 먹으러 가볼까?
빨리 가, 빨리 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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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말려!
야, 재료, 재료 사러 가자.
말려! 나 말, 나 말리지 마!
어. 음, 맛있다.
미래야, 멘트 좀 쳐, 미래야.
<laughs> 야, 먹고 살자는 뜻인데 먹자 좀.
어? 먹으러 왔어? 야, 야.
맛있잖아.
여태까지 제일 잘 먹은 것 같아.